십 일 사우스 LA 윌밍턴 지역에서 하수 터널이 붕괴돼 지하 깊숙한 곳에 고립되었던 서른한 명의 작업자들이 약 백 명의 소방구조대의 신속한 대응으로 모두 무사히 구조됐습니다. 사고 당시 작업자들은 지하 최대 사백 피트, 유일한 출입구로부터 약 육 마일 떨어진 지점에 있었으며, 일부는 내부에서 분리된 채 십이 피트 이상 높이의 흙더미를 넘어야 했고, 구조는 금속 구조물을 크레인으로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구조 작업은 약 한 시간 만에 완료돼 밤 아홉 시 이십 분경 전원이 구조됐으며, 심각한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해당 터널은 천구백삼십칠 년과 천구백오십팔 년에 건설된 노후 하수 인프라를 대체하기 위해 진행 중인 클리어워터 프로젝트의 일부로 총 길이 칠 마일, 지름 십팔 피트, 지하 사백오십 피트 깊이에서 공사가 이뤄지고 있었습니다. 캐런 배스 시장은 현장을 찾아 구조된 작업자들과 대화한 후에 구조대에 감사를 표했으며, 해당 프로젝트는 사고 원인 조사와 안전점검을 위해 무기한 중단된 상태입니다.